2세트 경기입니다. 여자 복식 경기 히다 오리에 이우경 대 김세연 최혜미의 대결입니다. 또 팬들이 뭐 지정 매치 3세트 경기도 기대가 됩니다만 이 여자 선수들의 혼합 복식도 최근에 인기가 많습니다.
가장 인기가 많지 않나요?
네.
그죠?
또 그렇게 되면 다른 세트들이 또 미안해지잖아요. 그래서
아, 그렇죠. 그래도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3뱅크. 자, 좋습니다.
네. 김세연 선수 초구 득점에 성공. 네, 끝까지 피니시를 유지하면서 자, 틀어지지 않는 모습인데요.
자, 김세연 선수 이제 왼손으로 칠 때는 바로 뒷주머니에 있던 장갑을 꺼내서 준비를 하죠. 자, 근데 이목적구 위치가 좀 좋지 않아요.
네, 앞돌리기 대회전.
네. 자, 오히려 길게 보내놨습니다.
그렇습니다.
최대한 길게 보낸다는 생각으로 보내놨는데요.
와, 이거 득점이 되지 않나요?
자, 이 공을 각도를
오, 됐어요.
맞춰냅니다.
네.
네.
와. <laughs> 아, 이 불편한 자세에서 손을 바꿔서 지금
자, 지금 공.
완벽하게 설계해냈어요. 네.
네. 대단하네요. 살짝 인사한 모습이 어떤 의미였을지 모르겠지만 처음부터 조금 노리고 들어간 느낌이 있긴 했거든요.
그렇죠.
네. 워낙 털털하고 성격이 좋은 김세연 선수다 보니까 자, 지금 타임아웃을 부르고 세워치기를 선택을 할 것 같은데요. 뒤돌려치기를 얇게 끌어갈까요?
뒤돌려치기로 갔네. 당점을 좀 낮췄네요.
네, 얇게 끌어가는 건데요.
그죠? 네. 아, 일단 코너를 돌긴 했는데 좀 길죠.
지금 너무 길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제가 말씀을 드리다 말았는데 방금 전에 대회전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좀 길게 본 것 같긴 하거든요.
네네.
네, 처음부터 길게 본다고 의미를 주는 게 허공에 있는 공 배치에서 회전을 좀 아예 줄여놓고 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 배치 같은 경우도 아예 처음부터 아주 긴 각도를 보내려고 딱 마음을 먹고 들어갔죠.
네. 자, 생각보다는 더 길어졌습니다. 히다 오리에.
자, 비껴치기 더블 쿠션.
자, 놓쳤어요. 히다 오리에. 김세연 선수가 3득점 기록하면서 3대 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1세트는 SK렌터카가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최혜미 선수가 득점에 실패.
자, 회전력을 살짝 느낌적으로라도 역회전을 주고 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진행하는 모습이.
이제 짧은 각 뒤로 돌아나가지 않게 좀 제어를 했습니다만 좀 부족했어요.
네.
자, 이우경 선수 앞돌리기.
앞돌리기.
네,
짧게 보내놓죠.
돌아 나오면서
자, 여기서 좀 각도가 퍼져버립니다.
네, 넘어가네요.
네. 자, 조금만 더 속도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네, 속도가 있었으면 아래쪽 돌고 이렇게 득점 루트로 진행이 됐겠죠?
네, 좀 더 각도가 꺾여 들어가기 때문에.
네.
네.
아, 지금 0점에 묶여 있고.
자, 두껍게 키스를 빼고 좀 멀리 넓게 퍼뜨려 줘야 됩니다. 여기서 좀 퍼져야 돼요.
아, 네. 그렇게 되지 못했습니다.
네.
SK레전드가 이번 시즌 보면 좀 박빙의 승부도 좀 많았고 그 매치 초반의 흐름을 잘 가져가다가 이제 마무리가 안 돼서 지는 경기도 좀 꽤 있었고요. 아, 최혜미 선수가 아쉬운 표정을 짓습니다.
자,
히다 오리에 당점을 좀 낮춰서.
좀 더 낮춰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기울기가 생각보다 좀 안 좋은 상황이었고 원쿠션을 보내는데 좀 많이 꺾어놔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지금은 물론 두께가 좀 얇게 맞아서 꺾지를 아예 못한 건데 저 정도 거리라면 조금 더 당점이 낮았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one bank.
오. 자, 이렇게
자, 이게
돌아서 회전이 있는데요. 오.
들어갑니다.
아이고, <laughs> 네, 행운의 득점. 여기까지는 보지 않은 거죠?
일단은 보고 쳤다 안 보고 쳤다의 개념을 떠나서 이 공이 이제 길게 뽑혀지면은 저 언저리로 간다라는 예상은 하고 치거든요.
네.
근데 이걸 정확하게 보고 치진 않죠.
그렇죠.
네. 자, 최혜미 선수
6대 0으로 앞서갑니다. 자, 얇게 공략해서 정확하게 갔어요.
잘 쳤어요. 네.
네. 이 단쿠션의 이제 가운데로 뭐 정확하게 보냈고요. 자세가 좀 불편한데.
자, 지금 이제 종단 형태로 보내는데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내려가야 됩니다.
오, 자, 이거 진행 방향이 괜찮나요?
아, 좋습니다.
네, 됐습니다. 최혜미.
자, 최혜미 선수의 이런 좀 볼터치감이 정말 저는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거든요.
네.
팔로우가 좀 들어가는 느낌에서도 각도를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 가볍게 가볍게 터치하는 느낌이 참 좋아요. 아, 좋네요.
단단 단창으로. 자, 그리고 이거 와!
아, 이 공이 좀 아쉽네요.
그러네요. 아, 이건 테이블 장쿠션에서 살짝 위쪽에 있었는데, 장쿠션이 가운데 살짝 위쪽에 있었는데, 아, 조금 더 꼼꼼히 봤더라면 어땠을까 좀 아쉽네요.
근데 지금은 각도가 이제 파이브 시스템이라는 시스템에서 50각도 정도 되는데 속도가 너무 빨랐어요.
네.
원쿠션을 향해 들어가는 속도가 저렇게 빠르게 되면 자연스러운 각도로 진행하지 못하고 투쿠션에서, 저 단쿠션에서 많이 공이 뱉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각도를 만들기가 어렵죠.
SK렌터카 다이렉트는 0점에 묶여 있는데요.
자, 여기서 네.
이우경 선수가 먼저 득점에 성공했어요.
아, 이우경 선수 강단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렇죠. 표정에서도 이우경 선수한테서는 왠지 모르게 그 카리스마 같은 게 느껴져요.
그죠?
네, 저만 그런 게 아니었군요.
<laughs> 네, 제가 보기에도 이우경 선수가 벤치에 앉혀 있을 때는 항상 귀여운 느낌의 그런 표정이었다가 당구를 칠 때 보면 정말 좀 카리스마가 있어요.
네.
이거 세워치기로 가나요? 회전이, 뒤돌려치기 뽑아내려고 하나요?
아, 코너 깊숙이 넣는데 네, 성공.
뒤돌려치기를 잘 뽑아냈습니다.
지금 큐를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뒤돌려치기가 나오는 각도이긴 한데 회전을 준 게 그렇게 많은 회전을 주지 않았어요.
출발해서 네, 이게 네,
그냥 딱 뽑히기 좋은 회전만 딱 주고 그 공을 뽑아냅니다. 아주 잘 쳤습니다.
7대 2가 됐습니다. 히다 오리에가 아직 득점하지 못한 가운데 이우경 선수가 연속 득점 기록하면서 일단 무득점 부진을 벗어났는데요.
자, 앞돌리기 대회전을 갑니다.
네,
자, 키스는 잘 내려놨는데 자, 저 사이 공간이 아니라 좀 짧아져야 돼요. 계속 가면서.
자, 지금 괜찮죠?
네, 좋습니다.
좋아요. 네, 3연속 득점 7대 3.
이우경 선수도 치는 모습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 자,
이우경 선수 이름에 공 3개가 있네요. 그죠? <laughs> 강동궁이랑 같네요.
네. 자, 걸어치기인가요? 비껴치기인가요?
자, 지금 비껴치기로 갑니다.
일단 비껴치기 형태전에 조금 짧을 것 같아요. 네.
네, 왼벽에 빠졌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비껴치기 시도를 했는데
네. 보편적으로 저런 이제 입사 각도를 기울기 상태가 저렇게 돼 있을 때는 정말 좀 넉넉하게 보내준다 생각하고 쳐도 각도가 짧게 들어옵니다.
네. 자, 김세연 선수가 지금 배치에서 고민을 좀 하다가 벤치 타임아웃을 팀이 불렀는데
앞돌 칠라 했어요.
어렵진 않아?
지금 배치 상당히 어렵습니다.
준비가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
앞돌
포인트가
앞돌
그러면 필요 없어?
짧게 넣지
움직임이 없으니까 회전 각도가 키스가 안 돼.
낮아요.
천천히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얘기는 못 들었어요. 얘기는 못 들었는데
네, 천천히 치면 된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네, 그 얘기만 들렸는데요.
<laughs> 아, 지금 뭐 파란 볼은 겨냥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앞에 있는 흰 볼만 겨냥이 가능한 상황인데 네,
지금 코너까지 깊숙하게 넣어놓고, 그렇게 되는 거 말고요. 뒤돌려치기 형태로 부드럽게 넣어놨을 때 그걸 천천히 치면 된다고 표현하는 것 같은데요. 앞돌리기 형태로 갔네요. 앞돌리기 형태로 아예 길게 보냈는데 네, 1목적구와 2목적구의 키스가 있었기 때문에 편안한 상황이 못 됐거든요.
네,
회전력을 조금만 주고 길게 만들어 주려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히다 오리에가 아직 득점을 못하고 있어요.
배치가 계속 어려웠어요.
네.
네, 뭐 더블 쿠션 아니면 뒤돌려치기 짧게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정말 어려웠는데, 자, 지금도 타임아웃을 부르고 처음에는 이제 직접 치려고 했던 그림이었었는데요. 지금은 직접 치려고 하는 것라기보다는 뒤돌려치기 대회전을 봤을 때 노란 볼이 걸릴까봐 좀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근데 걸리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지금 뒤돌려치기 대회전을 치려고 하는 게 아닌가요?
지금 빨리 시간이, 네.
네, 뒤돌려치기 대회전, 직접 가네요.
당점을 낮춰서
네, 회전을 좀 줄이고 직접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오, 넘어갔습니다. 네. 아, 이거 좀 아쉽네요.
네, 지금 히다 오리에 선수가 지금 뭐가 좀 안 맞다 보니까 자신감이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본다면 지금 이 결정을 빨리 했더라면 조금 더 이제 과감하게 공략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그죠?
네.
어우, 지금 네. 득점되지 않았습니다. 최혜미. 7대3으로 앞서고 있는 휴온스 SK 레전드 이우경 선수가 앞서서 나와서 아주 씩씩한 플레이를 통해서 이제 석점을 따라가는 득점을 기록했는데요. 최혜미 선수는 지금 네, 얇게 공략이 됐는데 뒤로 돌아 나왔어요. 자, 파란 볼 뒤돌리기.
네. 아까 전에 쳤었던 그런 비슷한 당점을 주고 있다가 살짝 회전량을 좀 늘려주는 것 같아요.
이거 짧아요.
지금 보면은 이 공이 진행을 할 때 회전이 좀 많은 게 좀 더 유리한 상황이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우경 선수는 회전량이 거의 글쎄요.
지금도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두께에 좀 신경을 썼고 팁을 많이 활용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렇죠. 네. 회전을 좀 많이 주고 있는 상태로 친다기보다는 약간 큐쿠시를 들어 올려주면서 회전량을 좀 먹여주는 듯한 느낌으로 공을 구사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공을 돌려준다는 표현을 하죠.
자, 옆돌리기 대회전.
자, 이 각도를 줄여주려고 하는 건데
네.
좋아요. 네.
8대 3이 됐습니다. 자, 네.
김세연 선수 아주 잘 쳤습니다.
2세트 여자 복식은 이제 9점제 K 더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세트포인트 휴온스 레전드.
세트 포인트입니다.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
자, 당점을 낮추고 원쿠션 이후에 각도를 점점 점점 줄어들 수 있게 네, 하단의 효과를 줬죠. 아주 잘 쳤습니다. 자, 돌려치기. 자, 직접 보냈고요. 이게 짧아지면 안 되죠? 네, 들어갑니다.
득점이 됐네요.
휴온스 레전드.
자, 김세연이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김세연의 투구가 들어가고 세트도 빼앗아왔습니다.
<laughs> 9대 3으로 자, 여자 복식 경기에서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가 세트를 가져가면서 세트 스코어는 1대 1이 됐습니다.
세트 스코어 1대1.
다시 한번 보시죠. 자, 멀리 있는 파란볼 뒤돌리기인데 오, 이게 점점 짧아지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네, 득점이 됐습니다. 웰컴저축은행 PBA 팀리그 자, 2022-23 시즌 5라운드 6일째 경기 갈길 바쁜 SK렌터카를 상대로 휴온스 헬스케어 레전드가 또 균형을 맞춰놨습니다. 세트스코어 1대 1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펼쳐지는 PBA 팀리그 세상에 없던 당구, 잠시 후에 3세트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